어, 육십육 호, 어, 육십육 호 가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육십육 호 가수님 추가 합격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가수님 추가 합격하셨습니다.
기회를 한 번 더 주신 것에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사 라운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좋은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어, 두 번째 추가 합격자는요, 오십육 호 가수님입니다.
오십육 호 가수님 두 번째 추가 합격자가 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저의 노래에 대한 답을 반응을 해주셔서 전 엄청 기뻤거든요. 네 분이나 저의 노래를 다시 듣고 싶다고 해주셨던 것이 기쁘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또 더 보고 싶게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제가 불러드릴 분은 마지막 추가 합격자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추가 합격자는
아, 제발.
마지막 추가 합격자는 오십구 호 가수분입니다. 오십구 호 가수분입니다.
오십구 호 가수님께서 마지막 추가 합격자로 발표가 되면서 다음 라운드 진출 확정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형님!
정말 너무 쟁쟁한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영광스럽게 다시 한번 기회를 얻게 될지 몰랐는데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너무
퇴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씁쓸해.
네, 매번 이 순간이 가장 착잡하고 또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응원하는 마음으로 이제 작별 인사를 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음악 인생을 응원하면서 당신의 이름을 불러주세요.
저는 가수 고려진입니다.
우와, 되게 잊지 못할 이름이다.
가수 고려진 님이었습니다.
고려진.
본명이시구나.
응원하겠습니다.
이름도 락이신데?
무명 가수 십 호님, 당신의 이름을 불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지영훈입니다.
그래, 영훈이.
가수 지영훈 님이었습니다.
아, 영훈 씨.
네, 어, 저는 가수 임강성입니다.
임강성. 가수 임강성 님이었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짱 멋져.
그리고 우리 막내 가수였던 우리 무명 가수 삼십일 호님, 당신의 이름을 불러주세요.
너무 잘했는데.
저는 가수 서윤혁입니다.
윤혁.
윤혁.
저 이름 기억해 주세요.
서윤혁.
네.
꼭 기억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명 가수 칠십 호님.
저는 가수 장리인입니다.
리나.
가수 장리인님이었습니다.
저는 가수 박수진입니다.
가수 박수진 님이었습니다.
네, 저는 가수 김길중입니다.
길중 맞아.
가수 김길중 님이었습니다.
알고 있어?
네. 네, 저는 가수 김광진입니다.
우와.
가수 김광진 님이었습니다.
김광진이야.
자, 그리고 무명 가수 사십칠 호님, 당신의 이름을 불러주세요.
네, 저는
잠시만요.
네, 저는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정말. 잠시만요. 아, 정말.
네, 슈퍼 어게인을 여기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역시 변태.
김이나 심사위원님이 사십칠 호 가수님에게 슈퍼 어게인을 쓰면서 다음 라운드 진출 확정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잘했다.
감사합니다.
와. 미쳐.
사십칠 호님은 verse 장인이시거든요. 근데 그것은 노력으로 만들 수가 없는 어떤 재능과 감성인데, 오히려 저는 후렴구 같은 경우는 기술적인 노하우 등으로 메꿀 수 있는 부분이라고 오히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말 그 부분까지 꽉 메꿔진 모습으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 놀랬어 지금.
진짜 너무 놀랬어요.
어, 기대를 걸고 써주신 만큼 멋진 무대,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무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십칠 호 가수님 슈퍼 어게인으로 사 라운드 진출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